우리 초코랑 놀아주기를 할 거예요. 이거를 던지면 초코가 빵 하고 물어올 거야. 한번 봐볼까? 초코야, 이거 잘 봐. 잘 봐, 초코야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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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잡아, 초코. 아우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자, 한 번 더 할까? 몇 번 할까? 한 번 할까? 두 번 할까? 아, 양말이 동글동글동글 말리고. 자, 초코야 잘 봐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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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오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초코 이리 와. 초코 이리 와. 초코 거기 있어? 알았어. 이리 와, 또 갖고 와봐. 초코야. 초코야, 자, 던지기. 하나, 둘, 슉. <laughs>